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대스타 이지연입니다. 오늘도 두 분의 스타를 만나기 위해서 제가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아이들하고는 사이즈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만 또 이 마음 많은 이 아이들보다도 더 해맑은 두 분을 만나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만나보실까요? 자, 하나, 둘, 셋! 만나보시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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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의자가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예.
아니, 너무 이 상석에 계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상한 의자, 잠깐만, 이분은 뭡니까? 저기요, <laughs> 이거 애들. 이게 한 카메라에. 아니, 원래 걸칠 때는 이렇게 걸쳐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서 제가 여기 있으면 너무 이상하잖아요. <gasps> 앉아야 되겠다. 앉으시죠. 네.
아, 예.
<laughs>
아유, 좀 쑥스럽네요. <laughs>
아, 오늘 어, 스타대스타 첫 코너예요. 오늘 이천사 년을 맞아서 처음 인사드리는 건데 먼저 어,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현 씨름계의 그 거목이 나왔는데 먼저 어, 현대 씨름단 이태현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기 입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야, 네.
어, 앞으로 새해에는 모든 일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지 씨름단 최홍만입니다. <clears throat> 또 올해가 원숭이 띠인데 제가 제도 원숭이 띠거든요.
오.
그래서 아무래도 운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올해로 만 스무 살이 되는 해를 맞이하시나요?
스물셋이죠.
아, 그렇지. 스물셋이군요. 아, 참, 끼면 열두 개지? 아이고, 참네. 어, 원숭이 띠시군요. 그래서 그런지 테크노 골리앗이라는 그 별명을 가지고 계세요.
어렸을 때부터 춤을 좋아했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춤을 좀 기운만 좋으면요 저절로 나와요.
네. 아, 기분만 좋으면, 기분만 제가 좋게 해드리면 이렇게 좀 나오나요?
알아서 해주세요. <laughs>
파트너가 되어드리고 싶지만 워낙 이 체격이 차이가 나는 관계로 저도 참 체격이라고 하면 한 체격 하는 사람인데 아, 참 옆에 서니까 너무 이렇게 날씬해 보이고 좋네요. <laughs> 네, 천하장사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선배로서 이런 후배 보면 어떤 느낌이세요?
예, 좀 멀리서 봤을 때 좀 징그럽지만은 <laughs> 가까이 봤을 때는 아주 귀여운 놈입니다.
아, 어떤 면에서 귀여우세요?
자기가 후배란 그 명분 잊지 않고 항상 선배한테 와가지고 애교 부리고, 형님 이번엔 춤 새로 개발했습니다.
아, 아,
테크노 막 보여주고, 이번엔 세라모니가 이겁니다. 먼저 나한테 보여주고 지가 나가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아, 이놈은 그래도 그냥 자만하지 않고 자기 실력 있다고 항상 선배님한테 물어보는 그거 자세가 참 마음에 들어갖고 그때부터 처음 봤을 때부터 제가 많이 아끼는 후배입니다.
네. 네. 음, 네. 나이로는 얼마나 형 되세요?
제가 이제 올해 서른 살로 접어드니까 예, 예, 토끼띠.
어, 저랑 동갑이시네요. 토끼띠. 네, 아, 정말. 반갑습니다, 갑장.
예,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형님으로서는 어떠세요? 그냥, 그러니까 씨름 선배 말고 외적으로 그냥 사적으로.
일단은 사소한 면도요, 좀 배울 점이 많아요.
네. 네.
뭐 행동 하나하나가요, 다 배울 점이거든요.
네.
성격 좋지, 매너 좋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음. 밥 사주셨습니까? 오시기 전에?
배고프지? 가자. <laughs>
<laughs> 그 제가 아는 강모 선수, 그 전직 그 씨름 선수도 한번 드시면은 지금 현직을 떠났는데 또 엄청나게 드시던데, 잘 드시던데.
예.
어떠세요? 두 분이서 식사하시면.
그렇게 많이 먹지 않거든요.
아, 그러세요?
사람, 사람들은 덩치 크다고 많이 먹는 줄 아는데요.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자주 먹어요.
네.
저희도 사람이거든요.
예.
하루 세 끼, 하루 세 끼 먹고요.
그렇죠. 예.
간식으로 자주 먹어요.
아, 간식도 드시, 간식 중에 뭘 제일 좋아하세요?
그러면 밀가루 음식, 예를 들자면 짜장면, 짬뽕, 라면, 우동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어, 나도. <laughs> 아, 국수, 수제비, 만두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예, 예.
또 부인이 그렇게 또 한미모 하신다는 <laughs> 얘기를 들었는데.
아, 제가 좀 눈이 높아갖고요.
네, 아, 참.
<laughs>
<laughs> 아니, 어디서 그렇게 이쁜 신부를 이렇게 구하셨어요?
예, 제가 팀을 이적하면서 울산에서 좀 많이 힘들 때 그때 제가 첫눈에 반해가지고 한 제가 따라다니다가 드디어 작년 칠월 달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아유, 그래도 솔직하시네요. 따라다녔다는 <laughs> 얘기를 어, 얼마나 작업을, 소, 소위 작업을 하셨는지.
예. <laughs> 밑작업 일 년, 뭐 기본 작업 이 년 해갖고 보통 한, 한 오 년 했습니다.
야. 아, 연애를 한 오 년 하셨군요.
<laughs> 예.
음. 좋으시죠? 지금 한참 좋으실 때 아니에요. 신혼 칠 개월이면.
근데 제가 좀 와이프한테 미안한 게 제가 좀 지방에서 훈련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두세 번밖에 집에 못 오니까 예.
네. 그래요?
뭐 연애할 때나 연애할 때나 지금이나 뭐 항상 같으니까 그게 좀 제가 미안하죠.
너무 혼자 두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별반 차이 없이. 예. 올해는 떡두꺼비 같은 아들이라도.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뭐 님을 봐야 뭐.
네. 뭐 <laughs> 이 속에 안기면 정말 나오기 싫을 것 같아요. 어찌나 이 품이 크고 따뜻한지.
근데 가끔은 저희가 이제 포옹을 하면은 허전할 때가 있어요.
왜요?
저 와이프가 제 몸 반쪽이 <laughs> 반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 같이 씨름을 하면은 푹 차는 느낌인데 항상 가끔 와이프랑 앉으면 허전, 뭔가 허전해.
비, 속이 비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모자, 모자란 느낌.
항상 외투 두툼하게 입고 난 다음에 이제 포옹하고.
정말 그렇겠다.
근데 가끔 한 번씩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니, 그럼 그렇게 샘나는데 여자친구 혹시 있는 거 아니에요?
친구는 많은데요.
네.
아직 사귀는 사람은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두 분의 이제 아내도 그렇고 좀 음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 드시니까 맛있게.
아무거나 먹기 때문에요.
<laughs> 예.
다 잘 먹습니다.
여자친구 공고 한번 할까요?
할까요?
네.
음, 일단은요.
큐!
안녕하세요. 홍만입니다. <laughs> 제가 워낙 키가 크기 때문에요. 좀 외롭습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좀 애인을 구하고 싶은데요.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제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자가 한 칠십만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냥 성격은 그냥 단순하고 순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여자친구 생길 것 같아요. 스타 대 스타 스페셜 이벤트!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대결만을 고집합니다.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대결은 뜬금없이 천하장사의 콩줍기 대결. 아, 참 이렇게 앉으니까 묻히는군요. 네. 아, 이렇게 아, 자, 체격이 좋으신 분들이 정말 얼마나 섬세한 감각을 가지고 계신지 열 개를 먼저 컵에 넣으신 분이 이기는 겁니다.
네.
자, 그럼 하겠습니다. 잘하세요? 근데 왼손 쓰시네요?
네.
네. 불안하네요, 이쪽이. <laughs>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준비! 시작! 열 개! <laughs> 한 알 차이로 지셨습니다. 네. 이태현 선수 승!
감사합니다.
네. <laughs> 스타 대 스타 스페셜 이벤트 투! 네. 정말 다른 프로그램에선 절대로 볼 수 없는 네, 이상한 대결. 아, 오늘은 씨름 선수들의 팔씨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서 팔씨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씨름만 해보셨죠?
예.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한 거예요. 아, 먼저 두 선수의 팔 힘이 얼마나 센지 아, 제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측정도 이상하게 합니다. 될까? 하나, 둘, 셋. 으아! 됩니다.
아, 무겁네요.
나 무거운데.
<laughs> 어, 팔 쥐가 나요.
<laughs> 제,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저 댁에 계신 부인 죄송합니다. 네, 한 번만 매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거운데 보니까.
될까? 나 무거운.
<laughs>
<laughs> 아, 저기요. 나도 저기 저기. 하나, 둘, 셋.
아이고, 허리야.
<laughs> 아, 제가 아, 매달려 본 결과, 네네, 네네.
아이고, 허리야.
유부남이 좀 약합니다. 유부남이 좀 약하고. 아, 그러면 두 분이서 팔씨름을 제가 여기 가운데 있을 테니까, 네, 팔씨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는 선수가 아, 식사를 대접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좋습니다.
아, 좋죠.
좋죠? 네.
<laughs>
<laughs> 나는 그냥 어부지리로 그냥 얻어먹어야지. 자, 하겠습니다. 와, 나는 이거를 두 개를 해도 안 돼. 자, 하겠습니다. 준비! 불안해요.
떨립니다.
<laughs> 준비, 시작!
최홍만 승!
와.
야, 이렇게 해서 어, 섬세한 유부남 그리고 힘센 총각 이렇게 판정이 났습니다.
아, 어지러워.
네, 저는 식사를 오늘 공짜로 하게 됐습니다. <laughs> 두 분의 전적이 하, 좀 최홍만 선수가 좀 한숨 나올 만한 전적이죠?
제가 좀
조금 그렇죠.
그렇죠? 오 대 일이에요.
또 태현이 형이 워낙 또 키도 크고 또 큰 사람도 잘해요.
음. 네.
그래서 좀 대비책을 해야 되는데 오래 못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어, 그 한 번 이겼을 때 그때 기분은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그런 기분이었을 것 같은데.
예. 제가 원래 시합 이겼을 때요, 솔직히 기분 엄청 좋았거든요.
이겼을 때 어떠세요? 네. <laughs> 그게 솔직한 대답이지.
엄청 좋았는데
맞아요.
그 원래 평소에 추는 것보다요, 제, 제가 그 제스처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남들 그때 그때 당시에는 좀 배로 더 나온 것 같았어요. 막 신이 나가지고
어, 막 그 이제 느낌까지 이제 업어서.
얼굴 표정까지 확실히 달랐어요.
아니 그때 넘어져가지고 이래 보고 있으니까 보통 세라모니가 삼 초에서 오 초인데 그때는 칠 초에서 십 초까지 가더라고요.
거야. <laughs> 멈추지 않고.
영 기분이 영 얘가 왜 이럴까?
좀만 보여주세요.
그때 당시요?
네. 하나, 둘, 셋, 넷.
짧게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죠. 시작. 오, 오.
짠.
아까부터 정말 목이 빠져라 기다렸던 팬들이 있어요. 정말 깜짝 놀라는 팬들. 이리 와봐. 이리 보세요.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일로.
어? 여기 앉아봐. 여기 아저씨한테 또. 자, 몇 명 앉을 수 있나 한번 안아봐.
으이샤.
두 명.
<laughs> 자, 언니한테 넣고.
두 명.
자, 저희는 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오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 우리 다 같이 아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까. 자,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앞으로도 늘 그래왔듯이 항상 꾸준히 노력하는 선수로서 여러 사람들에게 남길 바라고, 어, 올해 한 해는 작년만큼 나한테 너무 이기려고 노력하지 마라. 몇 년만 좀 참아, 알았지? <laughs> 그리고 항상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는 엠브이피까지도 네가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다.
일단은 형한테 뭐 배울 점 많기 때문에요. 제가 말할 자격은 아니지만은 일단은 뭐 제가 부족함이 있더라도 형이 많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야, 벌써 라이벌 시작했네.
<laughs> 야, 무섭네, 무섭네.
조심해요.
<laughs>
눈에
Uh-huh, goddamn right, it's a beautiful day. Uh-huh, goddamn right, it's a beautiful day. Uh-huh.